눈밑은 이제 볼록하기도 하지만 처짐이 위주세요. 그래서 눈 아래에 절개선 넣어서 피부를 당겨서 해결을 해드릴 거예요. 팔자주름이랑 군턱 같은 경우는 서양 사람들 같으면 그냥 요 얘를 잘라버리면 되는데 동양인들은 흉터 때문에 그런 게 좀 어렵거든요. 귀 뒤편이랑 머리카락 쪽까지 이용해서 이렇게 당겨 드릴 거예요. 안쪽 근육을 묶어주면 더 샤프한 턱선이 나오게 됩니다. 볼록한 팔자주름이나 군턱 부분에서는 지방 흡입을 일부 해서 이제 팔자 쪽이랑 마리오네트 라인에 넣어주면 단차가 좀 줄어드니까 좀 더 주름이 완화되는 그런 모습을 관찰하실 수 있을 거예요.
제가 혈압약 같은 거 복용하고 있는데 그런 건 수술하기 전에 뭐 별 이상이 없는 건지 약은.
혈압약이나 당뇨약 같은 것들은 소량의 물과 함께 먹고 오시는 게 좋고, 우리가 피를 묽게 하는 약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약들은 이제 중단이 가능한지 확인을 해서 중단을 하면 좋은데, 그런 부분 저희가 확인해서 진행하니까 크게 걱정하시지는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